어, 우선 효력정지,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은요. 어도어와 하이브가 계약을 위반하였기 때문에 계약을 해지하는 것이고, 계약이 해지되면 전속계약의 효력은 없어지므로 앞으로 저희의 활동에는 장애가 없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꾸준히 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굳이 가처분을 소송할, 죄송합니다. 소송할 필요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계약, 전속 계약을 위반하지 않, 않았고 전속 계약 위반한 적이 없고요. 지금까지도 최선을 다해서 활동을 해오고 있는데 그런데 저희가 위약금을 내야 할 이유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지금의 어도어와 하이브가 계약을 위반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까지 일어났고 당연히 책임은 지금의 어도어와 하이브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기자회견에서 눈여겨볼 만한 내용을 요약하자면 일. 뉴진스는 십일월 이십구일자로 어도어와의 전속계약을 해지하며 이. 뉴진스는 계약을 위반한 적이 없으므로 위약금을 낼 필요가 없고 삼. 계약을 위반한 쪽은 하이브와 어도어이므로 뉴진스는 소송을 하지 않을 것이다. 지금까지 소속 아티스트가 계약을 해지하기 위해서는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소송이나 위약금이 통상적인 방법이었어. 하지만 이 두 가지 모두 아티스트에게는 불리한 방법이었지. 일단 소송을 하게 되면 그동안 아티스트 활동에 제약이 생기는데 K-pop 아티스트들은 평균 활동 기간이 그리 길지 않은 편이기에 몇 개월에서 수년이 될 수 있는 소송 기간이 큰 부담일 수밖에 없고, 그리고 연예인의 특성상 소송이 이슈화되면 이미지 타격이 불가피할 수 있는데 이건 역시 대부분 회사보다는 아티스트가 감당해야 할 몫이고, 나아가 승소하더라도 그동안 아티스트들이 낸 성과나 작업물에 회사 권한이 많아서 계속 사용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분쟁해야 하고, 또 위약벌은 당연히 아티스트 개인에게는 금전적으로 부담이 될 수밖에 없고, 그러니 아무리 부당한 일을 당해도 과실이 회사에 있는 게 확실해도 아티스트들은 전속계약 해지를 망설일 수밖에 없는 불리한 입장이었던 거야. 이렇게 전속계약 제도는 아티스트의 불리한 점이 많지만 당장 법이 바뀌길 기대하긴 어려우니까 지난 영상에서는 궁여지책으로 아티스트들이 나쁜 회사와 계약하지 않는 것을 선택하자고 얘기했던 건데, 그런데 뉴진스가 이 기자회견에서 아티스트가 소속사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또 다른 새로운 길을 제시한 거야. 내용을 간단히 설명하자면 아티스트는 근로자가 아니라 회사와 대등한 계약자이기 때문에 그동안 회사가 아티스트들에게 그래왔던 것과 마찬가지로 회사가 계약을 위반했으므로 아티스트도 소송 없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한 거야. 인정할 수 없다면 소송은 회사가 제기해야 하는 거지. 그래서 그동안 아티스트는 활동할 수 있고 위약금을 낼 필요도 없어. 특히 이것이 신의 한 수로 불리는 이유는 고용노동부에서 한예 직장 내 따돌림 민원을 종결할 때 회사와 아티스트는 사용 종속관계가 아니며 대등한 계약 당사자 지위 라고 밝혔었단 말이야. 그런데 이를 근거로 삼아 논리를 펼침으로써 고용노동부가 뉴진스의 계약 해지 정당성을 분명하게 해준 셈이 되었지. 게다가 실제로 지난 칠월에는 하이브가 민희진 전 대표와의 주주간 계약을 일방적으로 해지하고 통보하면서 해지 사유가 있으면 그래도 된다 라고 했었기 때문에 그 방법을 그대로 쓴 뉴진스에게 할 말이 없게 된 거야. 이렇게 하이브에 유리하게 작용했던 또는 하이브가 유리하게 이용했던 근거들이 반대로 하이브가 반박하면 자가당착에 빠지게 되어버리는 절묘한 수가 되었으니 한편의 드라마 같더라고. 물론 하이브의 열한 명이나 되는 전관예우 변호사들이 지금 얼마나 애쓰고 있겠어? 처음 가는 길인 만큼 앞으로의 여정이 그리 쉽지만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아티스트로서 소신을 가지고 이렇게 용기 있는 선택을 한 게 멋져 보여. 그런데 이걸 두고 한국매니지먼트연합이 입장문을 냈더라. 먼저 좀 재밌었던 건 그래서 방시혁이 보인다는 거. 왼쪽이 한매연 입장문, 오른쪽이 방시혁 연설들에서 뽑은 워딩들인데 좀 뭔가 세계관이랄까 그런 게 비슷해 보이지 않아? 그리고 영상 만드는 중에 연재협 입장문도 올라왔길래 읽어봤는데 어? 같은 사람이 쓴 줄? 한번 비교해볼까? 일,
최근 어도어와 뉴진스 간 분쟁이 격화되면서 우리 대중문화예술산업에 여러 가지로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최근 뉴진스와 소속사 간 불거진 전속계약 해지 논란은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산업 전체에 깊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
상호 간의 신뢰를 바탕으로 해당 아티스트와 소속사 간에 맺은 전속계약을 서로 존중하고 있습니다. 전속계약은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상호 신뢰와 약속의 결실입니다.
삼,
지난 수십 년간 쌓아올린 아티스트와 연예기획사 간의 배려와 신뢰, 소속사와 아티스트가 오랜 기간 함께 쌓아온 협력관계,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만들어온 시스템을 훼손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추가로 사,
누구나 선언만으로 계약의 해지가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어떻게 전속계약의 효력을 담보할 수 있으며 이러한 불확실한 계약을 토대로 누가 투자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이런 식의 계약 해지 통보가 용인된다면 과연 어느 누가 대한민국 K-pop 시장에 투자할 수 있을까요?
오,
기존의 입장을 철회하고 회사와의 대화에 응하길 바라며 소속사와의 대화를 포함한 전향적인 태도를 보여주길, 더불어 정부 부처를 비롯한 관계자들이 해당 산업의 장기적인 발전을 위해 원점에서부터 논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육.
끝으로 국회 및 정부 관계자분들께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이 정도면 한매연이 연재협에 표절 의혹 제기해야 하는 거 아니야? 이게 진짜 방시혁이 개입한 결과인지는 모르지 뭐. 하지만 확실히 흥미롭긴 하잖아. 그리고 어도어 입장문도 올라왔던데 역시 비슷한 내용이라 포함해서 요약하면
전속계약은 지난 수십 년간 상호 신뢰와 배려, 헌신으로 이어져 온 만큼 소송이나 위약금 같은 관행적 절차 없는 계약 해지는 선투자한 회사의 입장에서 큰 손해이며 이는 산업의 근간을 흔들 것이다.
공통적인 내용을 대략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묻고 싶어. 지난 수십 년간 이어져온 전속계약 제도, 왜 그동안 아티스트들은 그 계약의 해지를 위해서 소송이나 위약금 같은 아티스트에게 불리할 수밖에 없는 관행적 절차들을 거쳐야만 했어? 수십 년간 왜 아티스트들만 이런 불리함을 감수하는 배려와 헌신의 신뢰 관계를 유지해왔어야 했어? 회사는 퇴출, 계약 해지 아무렇지도 않게 하면서 왜 위약금은 아티스트만 회사에 내도록 되어 있는 거지? 그리고 무엇보다 동의할 수 없었던 건 회사가 아티스트에게 선투자했기 때문에 전속계약의 약자이자 을이라는 논리. 아니, 소속사는 단 한 번도 을이었던 적이 없어. 선투자금을 냈기 때문이라고? 그래, 그렇게 아티스트들이 선투자를 받았기 때문에 빚쟁이 마냥 소속사가 시키는 대로 공연이든 해외 투어든 모든 일정을 소화해야 하고 선투자금을 받았다는 이유로 몇 년간 정산을 못 받아도 멤버들이 회사에 당당하게 제대로 된 정산을 요구하지도 못하는 일이 다반사야. 이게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무려 국내 최대 엔터기업에서 K-pop 아티스트들이 받는 대우의 현주소라고. 하이브 매니지먼트의 문제점들을 한번 볼까?
이건 하이브 사옥 앞 시위 트럭들인데 하나같이 소속 아티스트를 보호하라고 하고 있어. 심지어 전부 다 다른 그룹이고 아티스트 솔로 앨범에 대한 지원 부족, 악플 및 안티성 포스트에 무력한 대응, 소속사에서 루머 대처 미흡해서 팬들이 직접 고소했는데 회사에서 무려 처벌 불원서를 제출하면서 무산시킴, 아티스트 보호를 위한 고소 및 처벌에 대해서 오 년간 공지 한 건도 없음. 그러고 보니 민희진이 법무 등 shared service 질 향상시키라고 내부 고발했었잖아. 그때 하이브에서 온 답변이 우리는 어도어를 차별하지 않는다는 거였거든. 정확히는 이렇게 말했는데 이 정도면 어도어와 차별 없이 다른 레이블들도 공평하게 형편없는 수준의 매니지먼트를 받아온 걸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나아가 악플에 대한 형사고소의 에이아이 개발까지 이렇게 소속사가 해야 할 아티스트 보호 업무를 팬들이 나서서 대신 해주고 있어. 이게 얼마나 익숙한 일이면 조치해달라는 아티스트의 요청에 회사 대표가 대놓고 팬들이 형사고소 진행했으니 고발 결과를 지켜보자고 말할 수 있을까? 그런데 회사가 가장 기본이 되는 매니지먼트 업무를 이렇게 방만하게 해도, 아티스트가 이렇게 혹사당해도, 이런 부당한 일을 당해도 지금까지 소속사들은 아티스트에게 문제가 있으면 일방적으로 퇴출을 결정해왔고 전속 계약을 해지해왔으면서 왜 반대는 안 된다는 거야? K-pop 매니지먼트 계약은 대등한 양자 간의 계약이고 종속관계가 없다고 하면서 그래서 아티스트들은 근로자로서 법적인 보호도 받지 못하는데 해외 아티스트들처럼 매니지먼트를 제대로 해주지 않는 회사와 계약관계를 종료하고 다른 회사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조차 왜 K-pop 아티스트들에게는 없는 거야? 그냥 나가겠다는 게 아니잖아. 계약서에 명시된 아티스트에게 주어진 최소한의 권리를 보장하라는 거잖아. 한매연, 연매협처럼 협회도 연합도 없는 아티스트들은 부당한 대우를 당했을 때 회사도 보호해주지 않는데 어디서 보호를 받을 수 있어? 뉴진스의 행보가 엔터 산업의 근간을 흔들 거라고? 그래야지. 이렇게 아티스트 일방에게만 불리하게 되어 있는 잘못된 산업의 관행은 뿌리 뽑혀야 하는 게 맞지. 그래야 K-pop 산업이 더 건강하게 발전하지. 뉴진스가 소송 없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게 되면 앞으로 아티스트들이 인기를 얻고 나서 악의적으로 회사와 계약을 해지하려 들 거라고. 봐봐. 표준계약서 제일 조인데 여기에 명시되어 있는 것처럼 아티스트와 회사는 상호 이익을 도모하는 관계야. 그러니까 회사에게만 아티스트가 필요한 게 아니고 아티스트에게 역시 자신들을 잘 매니지먼트 해줄 회사는 꼭 필요한 존재라고. 그럼 회사가 정말로 매니지먼트를 최선을 다해 잘해줬다면, 그래서 그 덕분에 아티스트가 성공까지 거두었다면 아티스트는 그러한 성공을 이어가기 위해서라도 그 회사의 매니지먼트가 더 필요하면 필요하지 악의적으로 계약을 해지할 이유가 없다고. 피프티 피프티처럼 tampering? 오랜 시간 하니까 얘기하자면 수십 년의 K-pop 역사에서 회사에 귀책 사유가 없는데, 즉 회사가 최선을 다해 매니지먼트하고 아티스트를 정당하게 대우했는데 아티스트가 그런 회사를 상대로 전속계약 효력정지 신청한 경우는 피프티 피프티가 정말 거의 유일해. 그 피프티 피프티 케이스도 안성일 이 사람이 tampering 전문이더만. 이 사람 말고는 tampering 사례 아직까지 법원에서 인정된 경우 하나도 없어. 그 외에는 대충 검색만 해봐도 거의 모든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소송에서 아티스트가 승소했다고. 즉 법원 판단에도 과실이 회사 측에 있는 게 맞았다는 거야. 그리고 더 솔직히 말하자면 회사의 매니지먼트가 최고가 아니더라도 아티스트들은 대부분 참고 가려고 할 거야. 왜? 경쟁 심한 K-pop 시장에서 수많은 경쟁을 뚫고 오랜 연습생 생활을 거쳐서 마침내 K-pop 가수가 될 수 있었던 기회가 아티스트들에겐 너무 소중할 테니까.
그러니까 계약 해지할 수 있어도 웬만하면 그런 선택을 하지 않을 거라고. 아티스트들이 쉽게 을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하지. 그러니까 적어도 아티스트들이 소송과 위약금, 저작권 걱정 때문에 계약서에 보장된 정말 가장 기본적인 권리조차 보호받지 못하는 경우는 없어야지. 적어도 회사가 계약서에 나와 있는 최소한의 매니지먼트 업무도 제대로 수행하지 않았다면 계약서에 따라 계약을 해지할 수 있어야지. 그리고 개인적으로 뉴진스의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또 다른 이유는 이들이 도전한 길이 성공적인 결실을 맺는다면 향후 아티스트들이 소속사의 부당한 대우에 맞서 정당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돼서야. 예를 들어 지난 영상에서 사백일 일 해외 투어 끝났는데 열두 시간 만에 새로운 투어 공지 올라왔다는 그룹에 대해서 얘기했었잖아. 호텔에서 자는 것보다 장거리 비행을 하면 그 사이에 스케줄이 없어서 더 좋다고 했던 이 그룹에는 중학생 때 데뷔해서 집에 한 번도 못 갔다는 일본인 멤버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가 이 영상 업로드 시점 기준으로 아직 미성년자더라고. 그런데 대중문화예술인 표준 전속 계약서를 보면 이렇게 청소년의 기본적인 인권을 보호해야 하는 조항도 있단 말이야. 뉴진스도 지금 계약서에 명시된 내용을 근거로 계약 해지 조치를 한 거니까 이들이 성공적으로 계약을 해지하고 이것이 좋은 선례로 남게 된다면 아티스트가 이렇게 기본적인 인권을 침해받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계약서를 근거로 소속사의 시정을 요구할 수 있는 길이 열릴 수 있는 거지. 물론 시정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무조건 계약을 해지해야 한다는 뜻은 아니야. 이렇게 회사로부터 인권이 침해받거나 제대로 된 매니지먼트를 제공받지 못했을 경우 소송이나 위약벌에 부담 없는 계약 해지가 아티스트들이 소속사의 정당한 권리를 요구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자 권리였으면 하는 거야. 하이브 아메리카의 이타카홀딩스 봐봐. 매니지먼트 제대로 못하니까 저스틴 비버, 아리아나 그란데 등 소속 가수들 바로바로 계약 해지하고 떠나잖아. 이게 정상 아니야? 아티스트에게 이런 권리가 있어야 회사가 아티스트한테 잘해주려고 노력하고 자사 서비스 경쟁력을 계속 키울 동기가 생기지. 선투자를 한 케이팝의 전속 계약은 해외 에이전시의 경우와는 다르다고? 아니 선투자든 전속 계약이든 계약을 위반하면 안 되는 건 같잖아. 그리고 그런 경우에 계약을 해지할 권리는 양측에 공평하게 있어야지. 현재의 표준 계약서를 보니까 기획업자와 가수의 권한 및 의무에 좀 애매모호한 부분이 많아 보이더라고. 그러니까 표준 계약서 개정을 통해 이 기준들을 좀 더 세부적으로 구체적으로 명시한다면 아티스트들이 보다 다양한 경우에서 정당한 대우를 보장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참고로 아리아나 그란데 새로운 조건의 비즈니스 파트너십으로 재계약했다는데 솔직히 이거 좀 걱정되는데 미국은 부당한 계약에 철저한 나라니까 괜찮겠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보면서 생각하게 된 건데 정말로 이거야말로 정부가 좀 손써줘야 하는 이슈 아닌가 싶어. 걸그룹 뉴진스 단독으로 데뷔 이 년차의 해외 투어도 하기 전에 달성한 이 기록은 연차 있는 다수 보이 그룹의 레이블과 비교했을 때도 정말 괄목할 만한 성과야. 솔직히 이거 민희진 성과 맞잖아. 근데 지금 벌써 몇 개월째야. 글로벌 아티스트가 배출되면 한국 방위비와 맞먹는 경제 효과를 창출할 수 있는데, 그리고 지금 아티스트들이 그 새로운 싹을 틔우는 조짐을 보였는데 이걸 잘라? 심지어 이렇게 괴롭히면서 이들의 글로벌적인 가치 창출 활동을 막고 있는 건 윤리적으로도 문제고 국가적인 차원에서 큰 손해라고. 또 이들이 시도하는 스타일이 기존 K-pop 정형화된 시스템에서 벗어나 있기에 향후 K-pop 장르의 다양화에 기여하게 될 부분도 클 거라고 예상되는데 이거 당연히 국가에서 신경 써야 하는 거 아니야? 방시혁은 하이브 주식 상장할 때 사천억을 개인적으로 챙기면서 소액주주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안기고 국장의 신뢰도를 하락시켰어.
이게 더 악질인 게 이때 이 소액주주들 생전 주식 한 번 안 해봤는데 비티에스 팬이라서 또는 K-pop 발전을 위해서 상장 성공하라고 주식 사준 사람들 많았다고. 이렇게 아티스트들이 피땀 흘려 일구어낸 성과를 힘으로 삼아서 업계에 미치는 악영향을 고려하지 않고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한 돈놀이를 하면서 이렇게 아티스트와 그들의 예술적 가치에 손을 대고 있는 그런 리더가 이끄는 하이브는 K엔터계 리더가 될 자격이 없어.
Uh, we have faced mistreatment not just towards us but also including our staff, countless preventions and contradictions, deliberate miscommunications and manipulation regarding multiple areas. A company that no longer has any sincerity in the art and music that is created is rather fixated on appearing like a well-working company despite only having thoughts about making money and don't have any conscience about the negative effect they create through their non-authentic means. This is not the type of work ethic we respect nor want to be a part of, and to continue working under a company with no intention of protecting NewJeans would only do us harm. So that is why we, the five of us, together, have agreed to leave ADOR.